샬롬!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둘째 주 금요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대림절 둘째 주의 테마는 하나님께로 돌아감입니다. 첫째 주에는 하나님의 돌아오심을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심에 대해서 보았다면, 이번 주간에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다가오심에 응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주제로 메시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대림절의 메시지는 마음을 돌이키라입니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30장 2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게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아멘. 회개한 이후의 삶이 중요합니다. 회개는 회개한 이후 다시 그 죄악을 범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 돌아온 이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말씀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진노하려 하시다가도 심판하려 하시다가도 마음을 돌이키시어 긍휼히 여겨 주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이키긴 했는데 말씀을 청종하지 않습니다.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지 않는다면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만 하면 이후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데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그들이 뿔뿔이 흩어질지라도 끝끝내 실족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긍휼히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주님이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누리며 다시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행함이 있는 기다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우리들의 노력들을 한번 우리의 묵상 노트와 우리의 수첩에 한번 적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지를 기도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시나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못했던 지난 한 해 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에 우리가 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켜 순종하는 이 대림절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이 대림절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자라는 이 메시지로 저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의 삶을 돌이켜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오지 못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게을러서 하나님 말씀을 게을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였던 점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싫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던 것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과 또 앞으로 다가오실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준비하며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사랑하는 우리 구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순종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